오늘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허승호 집사님 얼마나 기도의 능력이 있으신지, 우리 아기 집사님 빨리 태어나라고 기도했더니 눈을 뜨니까 태어나서 성가대에 앉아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늘 기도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교회 오는 거 참 힘듭니다. 저도 아침에 눈을 뜨면 이 더운 날 교회를 가야 되나 싶을 때가 있을까요? 예, 뭐 인간적으로는 있습니다만 있다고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제일 시원합니다. 실제로 교회가 참 시원하고요. 무엇보다 성령께서 우리를 시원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능력 믿고 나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교회 가서 말씀 간에 기쁨을 얻고 기도하는 가운데 평안 얻고 찬양하는 가운데 주님 만난다면 우리는 늘 시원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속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언제가 목사님들 그 수련회가 있어서 목사님들이 참석한 중에 오랜만에 후배 목사님 한 분이 늦둥이를 낳았어요. 그래서 돌진한 아이를 데리고 사모님과 같이 그렇게 참석을 했는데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얼마나 반갑습니까? 잘 지냈냐고, 늦둥이는 잘 컸냐고 이런데, 아이고 꼭 찐빵같이 생겼는데 그래도 이쁘다 귀엽다 얼르고 달리다가 목사님 한 분이 그 돌 지난 애를 한 번도 못 봤으니 그냥 용돈 삼아 돈을 이제 끄집어냈는데 이게 신사임당이 나왔네요. 와, 그걸 하는데 사모님이 아이고 너무 많아요. 조금만 주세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표정은 좋아해요. <laughs> 그래, 아이 손에 그걸 억지로 쥐어줬는데 저는 숙소에다가 다 놔두고 나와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주머니에 뭐가 하나 딱 막대 사탕, 추파춥스 아십니까? 추파춥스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돌진하니까 원래 애기한테 그런 걸 주면 엄마가 되게 싫어하는데 그래도 그거밖에 없으니 주는 거죠. 그랬더니 이 아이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이 신사임당을 미련 없이 던져버리고 제 추파춥스를 딱 잡는데 문제는 바람이 분 거예요. 이 신사임당이 빠이빠이 하면서 날아가네요. 아, 이 사모님이 아이를 안고 기저귀 가방 어깨에 메고 달리는데 난 그렇게 빨리 달리는 분을 처음 봤습니다. 질풍같이 쫓아가서 <laughs> 그걸 낚아채서 돌아오는데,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아이가 도대체 이 추파춥스 500원도 안 하는 이것과 5만 원의 가치를 알겠습니까? 5만 원만 있으면 이 추파춥스 깡통채로 몇 통을 살 수 있는데 아이에는 그게 관심이 없죠. 그래서 그 아이 관심은 뭡니까? 단지 지금 입안에 넣을 수 있는 단맛밖에는 모르더라는 것입니다.
아이의 얘기니까 우습습니까? 근데 실상은 우리의 모습 속에 이런 가치를 모르는 삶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마치 추파춥스 한 통과 한 개와 5만 원짜리 신사임당 한 장의 차이를 극명하게 알면서도 우리 삶에 하나님 주시는 영생의 가치와 지금 당장 한 끼의 배부름의 차이를 사실은 우리는 그 가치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5만 원짜리를 미련 없이 버리고 추파춥스 하나를 택하듯이 우리는 어쩌면 영원한 가치인 영생의 가치를 버리고 한 끼 식사에 그저 매달리는 삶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사야 55장을 보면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한탄하시면서 뭐라 하십니까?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양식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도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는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책망하시는 말씀이죠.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가치를 얼마나 모르면 사실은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사야 될 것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허망한 거, 아무 가치 없는 거, 내 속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될 것을 위해서는 은도 달아주고 땀을 뻘뻘 흘려 수고하는 우리의 모습, 처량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계시는 거죠. 5만 원의 가치보다 추파춥스 하나에 더 집착하는 인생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인생들에게 하나님 물어보십니다. 왜 배부르게 못할 것, 양식 아닌 것을 위해 수고하느냐라고 묻습니다. 5만 원 가질래? 추파춥스 한 개 가질래? 물으면 어른들은 누구나 5만 원 가지려고 하죠. 그 가치는 그렇게 잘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영생의 가치와 왜 허망한 세상 것의 가치 앞에서는 그토록 흔들리고 그토록 선택을 못하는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사야서의 문제가 오늘 본 말씀의 예수님을 통해서 그대로 다시 한번 가르침이 주어집니다. 때는 언제냐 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고 난 직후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는 이 오병이어부터 시작해서 생명의 떡이신 주님, 영생의 떡이신 주님에 관해서 요한복음 6장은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로 시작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물고기 2마리랑 보리떡 5덩이 이거 가지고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먹었고 실제로는 남자만 5,000명이니 실제 인원은 2만 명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12광줄이 넘게 남아 거두어들이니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15절에 한번 보십시오. 그 중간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능력에 깜짝 놀라서 예수님을 뭘로 삼으려고 그랬다고요? 임금 삼으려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분이 임금이 되면 우리가 배고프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붙들어서 임금 삼으시려 했는데 예수님은 세상의 임금 되실 마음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벗어나서 갈릴리 건너편으로 건너가셨는데 그때부터 사람들이 혈안이 돼서 예수님만 찾습니다. 왜 예수님을 찾았을까요? 먹을 거 달라라는 뜻입니다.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기적을 또 베풀어서 우리가 배고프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는 그 기대감으로 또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배를 타고 그저 바다 건너와서 왔더니 그게 예수님과 제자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대뜸 하는 말이, 주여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그들의 관심 속에 주님이 언제 여기 온지 관심이 있겠습니까? 실제로는 원망의 말이죠. 주님, 왜 우리를 두고 도망치셨습니까? 이렇게 따지고 드는 거예요. 실제로는 뭡니까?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면 뭐 내놔라? 보따리 내놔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한 끼 먹여줬더니 두 끼, 또 세 끼, 네 끼, 영원히 책임지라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그 책임져 주기를 바라고 이렇게 항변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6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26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아멘. 그걸 지적하셨습니다. 단지 먹고 사는 문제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 사람들을 비난하지는 마십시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다고 어리석다고만 얘기하기에는 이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 인생들에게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서 자유로운 분 한 분이라도 계십니까? 아무리 믿음 좋은 크리스찬이라도 아무리 믿음 없는 분이라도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웠고요. 실제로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무리들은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민중신학자들은 이 사람들을 민중이라고 부릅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고 가진 것 없는 가장 사회 저층의 사람들, 그들을 일컬어 민중이라 할 때에 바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을 때 이들에게는 하루에 먹을 거리, 하루에 빵 한 조각이 더 절실한 사람들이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 볼 때에 오병이어로 가지고 배부르게 먹여줬으니 대단해 보이고 그것이 가장 최우선의 목표로 보여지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예수님은 사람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절대 무관심한 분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바라보면 예수님께서 수도 없이 먹는 것에서 관해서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잘 아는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물론 가르치는 말씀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지니라, 여기에 초점이 있지만 예수님은 먹는 문제를 언급하시고 먹는 문제에 대해서 깊이 관심이 있음을 얘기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실 때도 주님의 관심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를 때에 먹고 마시는 것과 관련해서 부르기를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자. 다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자. 이렇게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먹기를 탐하는 자라는 뜻이 뭐냐면 대식가라는 뜻입니다. 저처럼 이게 위대해서 위가 아주 커서 많이 먹는 사람을 예수님 먹기를 탐한다 이렇게 관용어로 표현했고요. 또 하나는 뭡니까? 포도주를 즐기는 자, 쉽게 말하면 술고래라는 뜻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꾸 자기의 식탐과 자기의 술버릇을 이 구절을 갖다 대고 정당화하려는데 예수님이 거기에 대한 정당화시키려고 이렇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신 게 아닙니다. 이건 순전히 죄인들과의 잔치를 보여주시려고 인간 세상에 오셔서 죄인된 인생들과 어울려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려고 바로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겼던 모습을 일부러 보여주신 거지 예수님께서 그걸 정당화하라고 그런 모습을 보인 건 아니란 것입니다. 이 얘기 속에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그래서 떡의 문제에 관심이 있다고 해서 그게 정당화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말씀의 초점은 어디 있다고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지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나는 것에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의 강조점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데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삶이 초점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또한 하늘잔치를 미리 보여주시는 거기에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든지 먹고 사는 문제를 얘기하죠. 공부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고요. 사실은 직업을 가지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일을 하는 이유도 먹고 사는 문제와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여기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묵상 욥기를 우리가 시작했습니다만 욥기, 욥, 당대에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자녀가 7남 3녀나 있어서 10명이나 있었던 사람이죠. 다복한 사람이죠. 또 뭡니까? 재산으로 수많은 당대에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재벌과 같은 많은 재산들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부귀도 있고 영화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일컬어 동방에서 큰 자라고 일컬을 만큼 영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그 삶을 가지고 하나님이 책망하신 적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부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부해지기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십시오. 마치 부자로 사는 것이 무슨 죄악을 짓는 것처럼, 마치 복을만을 추구하는 것이 죄악을 짓는 것처럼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일을 기꺼이 도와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뭐가 문제가 될까요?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먹는 거에만 관심이 있고 마실 거에만 관심이 있고 부귀에만 관심이 있고 영예에만 관심 있는 삶에 관해서 주님께서 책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서 결코 주님은 책망하지 않으시고요. 오히려 도와주시는 분이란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사람들은 고상하게 공산주의니 자본주의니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논하지만 실제로 아무리 고상하게 얘기해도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방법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결코 여기에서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바로 이 먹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에 예수님은 뭔가 하나가 부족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를 가르쳐 주시려고 했죠. 그 하나 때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사실은 그 하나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에서 어떤 사람은 천국 가고 어떤 사람은 지옥 갑니다. 그 하나의 차이를 아는 사람 때문에 어떤 사람은 천상의 삶을 살고 어떤 사람은 땅 위의 삶을 살게 돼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하나의 차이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그걸 몰라서 세상의 사람으로 전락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가 뭘까요? 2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따라합시다. 썩을 양식 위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라. 믿으십니까? 이 하나가 뭐냐면 썩을 양식 위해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영생하는 양식을 위해서 살아라는 것입니다. 너도 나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부를 축적하고 부를 누리고 열심히 벌고 자녀를 열심히 돌보고 이 땅의 삶에 충실하는 거, 그리스도인도 똑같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가 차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뭐 세상 사람과 독특하게 별다르게 부를 누리고 축적하고 누리며 사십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형편 속에 있습니다. 욥이 그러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욥은 부자로 살았고 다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가 한 가지 빠지지 않는 게 있으니 그게 뭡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킵니다. 욥이 위대한 이유가 그게 있습니다. 남들이 추구하는 부를 추구했고 남들이 추구하는 명예도 추구했습니다. 남들이 누리는 자녀의 왕성한 흥왕함을 다 누리고 살았습니다만 그를 아무도 비난하지 않고 하나님도 비난하지 않는 이유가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갔다는 것입니다. 결코 놓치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사는 마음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쉬운 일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썩을 양식 위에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위에서 하라 그랬을 때 뭐가 그렇게 대단합니까? 그거 쉬운 일 아닙니까? 열심히 교회만 다니면 되지 않습니까? 열심히 예배만 하지 않으면 되지 않습니까? 열심히 기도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그게 쉬운 일도 아니고 이해하기 쉬운 말씀도 아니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할 때에 사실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본인을 얘기합니다. 본인이 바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요. 또한 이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는 역사 속에 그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33절에서 35절인데요. 오늘 본 말씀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한 끼 식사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 때문에 오늘 배부를 것을 찾아서 예수님 앞에 나왔지만 예수님은 그거 아니다. 다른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나를 봐라. 한 끼의 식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영생토록 영생을 얻게 하는 나를 먹고 마시라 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을 때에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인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그 41절 42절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한번 보십시오. 뒤에 있습니다. 41절 42절 읽습니다. 시작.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아멘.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인 것 같죠? 아니요. 저는 분명히 요셉의 아들인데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온 자라고 스스로 얘기하느냐. 믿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영생의 떡이요 영생하는 샘물이라 그럴 때에 아무도 믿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52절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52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아멘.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고 너희가 영생하라는데도 저가 어찌 자기 살을 먹게 해주겠느냐. 그것을 도저히 이해하지 못하죠. 심지어 제자들의 모습이 어떤지 아십니까? 제자들이 말하기를 말씀 한번 보십시오. 66절에 보십시오. 66절 같이 읽습니다. 60절 읽습니다. 60절 시작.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아멘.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영생하는 양식이라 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어떤 사람은 저가 요셉의 아들인데 어찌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라고 얘기하고, 어떤 이들은 얘기하는 어찌 저가 자기 살을 주어 먹게 하겠느냐. 심지어 예수님 쫓아다닌 제자들도 하는 말이 너무 어려운 말씀이네. 이 말씀을 도대체 누가 받을 수 있지? 그렇게 의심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영생의 양식을 얻는 삶이 쉬운 듯 하나 쉬운 일이 아니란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66절 말씀 보면 이게 사실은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태도입니다. 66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아멘. 먹을 것 찾아왔다가 예수님께서 다른 얘기를 하셨습니다. 영생하는 양식을 먹어라. 한 끼 배부른 거 어찌 만족하겠느냐. 중요한 게 있으니 영생토록 너희가 생명을 얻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이 얘기했을 때에 이 형이상학적인 대답 속에 저 하늘의 세계의 말씀 속에 사람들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미련 없이 버리고 다 떠나가 버린 겁니다. 겨우 제자들만 남아있죠. 이 제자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묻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물었을 때 베드로가 항상 용감하죠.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이렇게 대답합니다. 68절입니다. 한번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 베드로는요 항상 그렇게 멋있는 말들을 한마디씩 합니다. 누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을 때 베드로가 용감하게 얘기하죠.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다. 그 고백 한번 잘해가지고 결국 이 고백 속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너의 이름을 이젠 시몬이라 하지 않고 반석 베드로라 하리라. 그렇게 축복을 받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도 얼마나 용감하게 대답합니까? 너희도 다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베드로가 정확하게 깨닫고 한 말인지는 사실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이 대답 속에, 이 부지불식간의 대답 속에 분명한 이 한 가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련 없이 예수님을 떠나버렸던 사람들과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사오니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주님 앞에 있는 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베드로의 고백이 사실은 정답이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사는 길입니다. 사람들 하루 먹으러 먹는 거기에 집중하다가 결국 예수님이 영생토록 주는 양식에 관해서 얘기할 때 내 삶과 떨어졌다. 나는 하루 먹는 게 급하기 때문에 내 길로 가겠다 떠났지만 사실은 한 가지 사실을 아는 사람, 그 하나의 차이 때문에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의 대답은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어디로 갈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잠시 이사야서 처음에 읽었던 이사야 55장 3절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이사야서 55장 3절 한번 읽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귀를 기울이고 내게 와 들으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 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안에 거하는 것이 영생토록 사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먹고 썩어질 것 위해 열심히 살고 거기에 온통 노력을 기울이고 주의력을 다 기울이지만 실제로 그것이 허망한 것이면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썩는 양식이 뭡니까? 실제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베풀어 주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이도 썩는 양식에 불과합니다. 한 끼 먹고 그저 배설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난한 사람이 보리밥 한 그릇을 먹거나 부자가 진수성찬에 산의 진미를 차려놓고 먹거나 그거 다 썩을 양식이란 것입니다. 요즘 유기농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데 유기농을 먹던 친환경 농산물을 먹던 다 썩을 양식입니다. 이 세상의 양식들은 다 썩을 양식으로 지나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매달려 살겠습니까? 사람들 그거 매달려서 주님 앞에 나와서 왜 여기 와 계십니까? 따지고 들지만 실제로 주님께서 주시고 싶은 것은 그 하루의 양식보다는 다른 하나, 더 중요한 하나, 영생토록 먹는 양식에 관해서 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이는 썩는 양식을 위해서 예수 믿고 썩는 양식 채우려고 교회 다니고 썩을 양식 위해 기도하다가 정작 그거 채워지지 않으면 미련 없이 떠나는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양식은 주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참된 영생하시는 양식입니다. 영생하는 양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또한 이사야가 뭐라고 합니까? 말씀이 우리의 영원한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 우리는 배부르게 먹고 삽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와 들으라 하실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양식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지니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루하루 그냥 입에 들어가는 것 가지고 내가 먹는다고 먹고 산다고 생각하지만 천만에요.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양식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말씀 요한복음 4장 34절, 오늘 말씀 두 장 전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뭐가 영생하는 양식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의 양식이요, 그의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우리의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먹고 사는 양식입니다. 먹고 사는 일에 집착하고 열망하는 마음을 오직 예수님께로 집중하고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영생토록 사는 양식이라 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권고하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읽음으로 말씀을 정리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거 우리에게 필요하면 아신다 했습니까? 모른다 하셨습니까? 아신다 그랬습니다. 이미 그건 다 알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분 앞에 우리는 그걸 구하려고 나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미 다 채워주시는 주님 앞에 오히려 남아있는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영생의 양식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마음인데, 성경에 있어 이 구한다는 말은 뭔가가 남의 손에 있을 때 빼앗고 싶을 만큼의 열망이 담긴 것이 구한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뭘 구합니다라고 얘기할 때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그 말이 그겁니다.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저걸 내가 그냥 빼앗아서라도 내 걸 만들어야지 라는 그 마음으로 구하는 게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의 그 마음이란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그런 마음으로 그 나라와 그 의를 찾을 때에 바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에서 썩는 양식이 아닌 영생하는 양식을 수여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주신 말씀 붙잡고 썩을 양식에 관심 갖지 마시고 영생토록 주시는 양식에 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많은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믿어도 주셨고 믿지 않아도 주셨는데 여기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쓸 줄도 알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갑니다. 이 한 가지가 채워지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게 하시고 천국을 상속하게 하시고 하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과 하나도 구별되지 않을 것 같은 삶 속에서도 우리 속에 단 하나 영생의 양식을 추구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있으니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무엇이 다르냐 할 때 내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너는 뭐가 독특하냐 할 때 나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썩을 양식 위해서 일하는 우리가 아니라 영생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성도로서의 자리매김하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